여기는 어딘가요?
사과밭. 사과밭.
사과밭 도착했어요? 우리도 여기 사과 다 담아, 신비가. 봉지에다 담아 있다가. 그거 아니야, 벌레 먹었잖아. 가자.
예니튜브 고고싱. 안녕, 예니예요. 오늘은 사과밭에 와봤어요. 좀 더 사과를 따라 가볼까요? 고고싱.
우와, 사과 진짜 이쁘게 열려있다. 에이, 신비야, 사과 진짜 많지? 어디 있어, 사과?
이디다.
거기 있지? 이제 가보자. 저기 언니 따라 가보자. 사과 따러 왔어요. 빨리 갑시다.
사과 나도.
예인아, 신비야, 4개씩 따래. 빨간 색깔 찾아봐. 빨간색을 찾아야 돼. 그거 하얀색이잖아. 그건 아직 안 익었어. 신비가 따기 좋은 게 어디 있을까?
사과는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위로 살짝만 치켜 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상하네.
잘 안 되는데요. 됐네요.
이렇게요.
봅시다. 꼭지가 살아있는지.
아주 싱싱하죠?
네, 살아있네요. 아우, 싱싱하네요. 신비 다 땄어요?
빨개요.
어디 빨개요? 저거 빨갛네. 예인이가 한번 따볼까? 키가 다요? 딱 돌려서 따라는 거 들었지? 어떤 거? 그 위에 거 할 거야? 이거 따고 싶은 거야? 하나, 둘, 셋, 자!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이렇게?
위로 들어, 들어. 옳지. 옳지. 자, 또 따봐. 사과 진짜 많다. 우와. 다 주렁주렁 사과잖아.
아빠, 나 이거 잘 땄.
잘했어. 그냥 이거 따봐, 이거.
신비도 하는지 보자.
들어. 으쌰.
와, 신비도 잘 딴다.
잘 딴다. 위로 들어주세요. 두 손으로 그냥. 위로 들어. 우와.
봐요, 꼭지 살아있어요?
네, 그럼요.
우와, 신비 너무 잘 딴다.
그쵸?
엄청 잘 땄어요.
보여주세요. 우와. 오, 이쁘고 알록달록한 거 잘 땄네요.
엄마, 엄마.
신비도 보자, 신비. 신비도 잘 땄어요. 잘했어요. 가보자, 이제. 언니 따라 가보자. 완전 조그마한 사과인데?
우와.
하나 먹어볼까?
어머, 너무 많이 땄는데? 신비 아기 사과래.
아기 사과리가 아니고 말은 아기 사과지만 아빠 사과입니다.
이게 아빠 사과예요?
아빠 꽃이 먼저 피고 수정용.
아!
이게 커져요, 이렇게?
그게 다 큰 겁니다.
아, 이게 커지는 거구나.
그게 다 큰 거예요, 그건.
얘는 좀 신기하지? 이게 커져서 저렇게 큰 사과나무가 된다잖아.
아니, 그게 다 큰다, 다 큰 거라니까.
아, 이게 다 컸다고요?
이게 순놈이고 이게 큰 암놈이래.
이게 남자 사과고 우리가 여태까지 먹은 게 여자 사과래.
엄마 뭐요? 남자 사과가
이게 아빠 사과래.
열매도 암놈 순놈이 있구나.
응. 와, 신기하다. 이렇게 조그만 방울토마토 같은 게 아빠 사과.
여자 사과보다 왜 이렇게 남자 사과가 작아?
그런데 동물들도 암놈이 더 크고 순놈이 더 작은 애들도 있어. 그죠? 사과 잘 먹네, 우리 애기.
신비 엄마도 줘. 엄마 숫사과 맛없어. 이제 뭘 따러 가나요?
감을 따라갑니다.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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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됐고.
이 꽃은 뭘까요? 퀴즈.
호박꽃이에요.
딩동댕. 감나무가 보이는 사람. 신인 어디 있나요? 저것이 바로 감나무입니다. 감, 감, 감. 이런 거 따면 되잖아, 이런 거. 감. 감 똑딱. 감 똑딱. 안 떨어지네. 됐다. 예니가 한번 따보세요. 감. 자, 꼭지 잡고. 자, 옳지. 보여주세요. Yes. 보자, 신비가 감 따보세요.
여긴 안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신비가 잡아당겨봐. 영차, 영차, 영차. 어구! 어디 떨어졌어?
도도.
와, 신비가 감 땄네. 이게 뭐예요?
껌.
감! 오렌지 색깔이다, 그치? 아빠가 지금 이거를요, 홍시를 들고 왔잖아요. 엄마가 지금
너무 싱싱해서 먹고 싶어요.
싱싱해서 맛있다, 이나. 짱 맛있어. 가자, 이제 다 땄다.
가자.
다 땄다. 끝. 홍시 먹방 중이세요?
친구들, 오늘은 사과밭하고 단감밭에 와서 지금 홍시도 따고 사과도 따봤는데요. 그럼 우리 이제 집에 가서 먹는 걸로 할게요. 그럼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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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